The Perfect Pet. 완벽한 애완동물. 이 책의 내용은 한 가족이 어, 가족들에게 가장 잘 맞는 애완동물을 찾는 내용을 담은 동화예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먼저 keywords가 we have a 이렇게 세 단어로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항상 어, 우리 여기 red 책을 읽으실 때는 먼저 키워드를 확인해 보시고 키워드를 충분히 연습을 하신 다음에 책을 읽어주시는 게 가장 어, reading할 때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We can't have a bird. 우린 새를 기를 수 없어. Ouch! 아빠가 새털 알레르기가 있나 보죠. We can't have a cat. 우리는 고양이를 기를 수 없어. Ouch! 이번에는 남자친구가 고양이 털 알레르기가 있나 봐요. We can't have a dog. Ouch! Look, we can have. 이게 뭘까요? A lizard. It is the perfect pet. 이렇게 되어 있네요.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전부 다른 동물들은 털이 있어서 기- 재채기를 했는데 어, lizard는 괜찮았어요. 그래서 결국은 lizard를 선택을 했네요. 다 읽고 난 다음에는 어, 친구들이 이야기를 잘 이해했는지 확인해 보시는데 여기 뒤에 보시면 Understanding Check라는 파트가 있어요. 그래서 Which pet did the family choose? 라는 여기 질문이 있거든요. 그래서 질문을 해 보시면 어, 친구들이 이해를 잘했는지 그냥 동화를 어, 그냥 읽기만 했는지 확인이 되는 파트입니다. 그렇게 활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